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목을 블록체인의 진정한 미래, 파이 네트워크 말고 아직은 준비할 줄 아는 자들이 없는 것 아닐까? 이런 제목을 달아봤어요. 달아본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영상 올린 거에 썸네일이 이 유튜브에서 제가 만들었던 화면 중에 자기네들이 생각하기에 이제 가장 썸네일로 좋은 거를 고른다 그래갖고 인공지능이 올린 건데, 제가 보기에 <laughs> 아무튼 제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썸네일로 올라갔죠. 내용 중에 들어가기는 되지만 대문으로는 안 되고 그랬는데 아무튼 뭐 그랬고요. 오늘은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되는데, 블록체인이라는 거 이제 요즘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2022년 그 10월 달에 이 사람들 인터뷰를 보면 인터넷이 생긴 지 30년이 되면서 세상이 바뀌었다. 그런데 블록체인 되면서 더 큰 세상이 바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블록체인, 한국에서 이제 블록체인 갖고 이렇게 뭐 그러면서 블록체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블록체인 갖고 무엇을 할 것인지를 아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왜 그러냐면 아무도 가본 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사람들은 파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가고 있는 거죠. 이게 진정한 파이 네트워크의 힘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추측을 해보면, 야, 이게 아무도 안 가본 길을 이 사람들이 가는 거네. 물론 블록체인은 이게 사토시 나카모토가 블록체인 기반으로 암호화폐를 만들긴 만들었죠. 체인을 만들긴 만들었죠. 화폐라는 것을 믿기로 해서 사람들이 스스로 체인에 들어왔죠. 그런데 그러니까 이거 방향은 제대로 잡았다고요. 그러니까 파이 네트워크도 이게 블록체인이라는 게 인터넷 세상에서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분명히 엄청난 혁명이 일어날 것인데, 그 혁명이 일어나기 위하려면 체인을 만들어야 되겠고, 그 체인은 인터넷과 블록체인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인터넷은 위조, 변조, 삭제, 조작이 가능하지만 블록체인은 위조, 변조, 삭제, 조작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불투명한 인터넷 세상에서 투명한 인터넷 세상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인트라넷이죠. 인트라넷은 하나의 생태계죠.
야, 근데 여기서 지금 무엇을 하게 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면 실명 확인이에요. 이 위조, 변조, 삭제가 안 되게 하려면 진짜 사람이어야 돼요. 봇 갖고는 안 돼요. 법인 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230개국에 10억 명이라는 진짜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블록체인 세상에서 뭘 하려면. 왜? Transparency, 투명해야 되니까. 이렇게 엄청난 것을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아무도 가본 길을 가지 않아. 지금 파이코인은요, 비트코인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파이코인은 이더리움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요. 이렇게 하려니 이 사람들이 필요한 게 counter intuitive예요. 그래서 이 블록체인이라는 것이 정말로 엄청난, 인터넷이 생긴 다음에 세상이 확 바뀐 것처럼 블록체인이 생긴 다음에 세상이 확 바뀔 건데 불행히도 화폐에만 써먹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블록체인에서 가장 지금 블록체인의 미래를 잘 그려가고 있는 거는 인류학자 청띠아오 팡을 앞세운 파이 네트워크예요. 이 힘은 상상을 초월할 거예요. 애플 초월할 거예요. 페이스북 초월할 거예요. 1파이 3,000불 기본적으로 가요. 그래서 보면은 이 사람들이 지금 단계에서는 이 KYC하고 블록체인 앱을 만드는 거로 하고 있지만 이게 앞으로요, 인공지능으로 가요. 지금 빙이나 이런 데서 만드는 인공지능은 인터넷상에 있는 어떤 정보를 그냥 모아갖고 인터넷으로 정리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런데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을 만들게 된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제공한 정보와 어떤 사람이 필요로 하는 정보가 정확히 갈 수 있어요. 가상인간이 아니야. 실제 삶의 체험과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성공과 실패의 모든 데이터가 위조, 변조, 삭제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진정한 AI가 나오는 거예요. 인류학자가 아니면 생각할 수 없었던 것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파이 네트워크가 만드는 파이 네트워크의 생태계는 인공지능하고 결합할 거고 다른 인공지능하고는 품질상으로 비교가 안 될 거라고요.
거기에 이런 무지막지한 KYC는 정말로 필수적인 것이고. 자, 보세요. 르네 마그리트 작품이에요. 르네 마그리트 작품은 이거는 이 작품의 제목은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예요. 르네 마그리트가 파이프를 그려놓고 난 다음에 이 작품의 제목은 이건 파이프가 아니다예요. 모든 사람이 파이프라고 보는데 파이프가 아니다라고 하는 건 뭔 거죠? 뭔 거죠? 형태 이전의 내용을 보는 거죠. 형태 이전의 내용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counter intuitive를 해야죠. 왜? Intuitive 상으로 이건 파이프거든. 근데 counter intuitive를 하게 되면 이거를 보는 사람의 앵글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죠. 저는 사피엔스, 호모 사피엔스, 호모 사피엔스 할 때 sapiens가 무슨 뜻인가 했더니 sapiens가 간보다 맛보다 따지다 이런 뜻이더라고요. 근데 간보다 간보지 말고 맛보지 말고 따지기 이전에 지금 아무도 가보지 않은, 아무도 지금 밟지 않은 블록체인 세상에서 비즈니스를 하려면 이런 자세가 필요한 거거든요. 이걸 counter intuitive예요. 이게 르네 마그리트 작품 이런 거죠. 많은 사람들이 아실 거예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바라는 거는 돈하고 권력이죠. 권력이 있으면 다른 사람을 부릴 수 있고, 돈이 있으면은 뭐 여러 가지 안정성이 있죠. 그래서 그렇지만 돈하고 권력은 물질이죠. 그렇지만 사람은 물질 말고도 어떤 이런 영혼이 있죠. 이 영혼을 갖고 장난을 치는 사람들이 이제 종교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영혼을 갖고 장난을 쳐왔죠. 르네 마그리트는 이걸 정확히 아는 거죠. 파이프는 파이프가 아니다. 이게 이 사람의 대표적인 작품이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 것도 하나 있죠. 겨울비. 이게 10억 명의 230개국의 10억 명의 사람들은 비는 어떻게 돼요? 비가 빗방울이 이렇게 내리잖아요. 빗방울이 내리면은 이 빗방울이 뭐 하수구로도 갔다가 수돗물로도 갔다가 호수로도 갔다가 강물로도 갔다가 결국은 바다로 갔다가 다시 구름이 돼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각 개인의 모든 체험이 전체의 체험이 돼갖고 다시 내려오잖아요.
아프리카 사람들의 체험, 잘 사는 나라 사람들의 체험, 못 사는 나라 사람들의 체험, 많이 배운 사람들의 체험, 많이 못 배운 사람들의 체험. 앞으로 블록체인은 어떻게 되느냐? 모든 사람의 체험을 담은 진정한 AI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아프리카 사람들이 필요한 인공지능 답이 다르고 그냥 인터넷상으로 막 가짜 정보, 거짓 정보, 막 불투명 정보를 넣은 것도 지금 막 갖고 와요. 인터넷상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지금 파이 네트워크에서 왜 이렇게 사람들 사진 찍은 것도 올리라고 그러잖아요. 사진, 자기가 사진 찍은 것도, 자기가 만든 작품도. KYC, 투명성, 자기 작품 올리기, 이게 웹3예요. 지금 다른 가명이 동원이 되고 봇이 동원이 되고 법인이 동원이 되는 인터넷상에서는 웹 3.0 자체가 거짓이에요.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축구나 이렇게 유튜브 있잖아요. 유튜브 많이 하는 거. 축구 아는 사람이 자기가 유튜브 영상 하나 만들고 국뽕 영상 하나 만드는 다음에 나중에 인공지능으로 해서 계정을 여러 개 파갖고 한 사람이 유튜브 계정 10개 해갖고 돈 다 걷어들이는 게 있어요. 여기서는 안 돼요. 웹 3.0을 빙자한 웹 1.0, 웹 2.0의 하이에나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블록체인에서는 그거 안 돼요. 파이 네트워크에서는 그게 안 돼요. 진짜 3.0이 되는 거죠. 여기는 아무도 가본 사람이 없어요. 그래갖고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뭐 비즈니스 한다고 하지만 아직 어떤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지 이거는 완전히 지금 허공에다 기와집 짓는 건데 허공에다가 어떤 집을 어떻게 져야 될지를 아는 사람들이 없어요. 이거를 파이 네트워크가 하고 있어요. 그런데 1불, 1파이가 100불, 1000불, 3000불 못 간다고요? 웃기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드는 것은 블록체인을 만들기 위해서 블록체인을 만들어서 화폐를 만들었지만 그거를 하나의 limitation이라고 본 거예요. 아, 저게 아닌데. 저것도 좋지만 저거보다 더 엄청난 세상이 블록체인 상에는 가능한데 라는 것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나오기 이전부터 블록체인을 지켜보고 있던 니콜라스 박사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해야 좋을지를 몰랐던 거죠. 그런데 지금 한 거죠.
그러면서 지금은 남들이 보기에 그냥 다른 것처럼 블록체인 앱을 만들지만 파이 네트워크 상에 올라 있는 블록체인 앱은 다른 구글이나 다른 안드로이드나 애플에 있는 앱과는 전혀 다르죠. KYC 때문에. 이게 앞으로 세상이 바뀌고 이미 엄청나게 바뀌었죠. 이미 엄청나게 바뀌었는데 지금은 이런 진실 존중의 사회, 가치 공유의 사회, 관점을 공유하는 사회가 되면 투명성이 강조가 되고 투명성이 강조가 된 사회에서 뭘 하려면 파이 네트워크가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파이 네트워크가 밟아오는 이 길을 따라올 거예요. 근데 파이 네트워크가 밟아오는 이 길을 따라오려면 너무 힘들고 너무 시간이 걸려. 파이 네트워크랑 손을 잡을 거예요. 어쩌면 3,000불 넘어 10,000불 갈지도 몰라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도 궁금합니다. 또 이게 썸네일로 올라갈지 이게 썸네일로 올라갈지 뭐 어떻게 될지 오늘도 또 지켜봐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